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최초의 난연방송 난알아요 난선생 이청입니다. 오늘 제가 주말도 아닌데 블로그를 이렇게 찍는 이유는 야경은 아닌데, 지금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춥고 해가 안 떠서 좀 네 시경인데 저희가 커튼을 다 이렇게 닫았습니다. 이쪽에 커튼을 다 닫고 엘이디 등을 켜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켜놨을 때 농원이 어, 느낌이 틀려서 그런 느낌들 전달할 겸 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었습니다. 아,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먼저 여기 저희 틸란디시아 터널이고요. 이렇게 철조망에다, 철망에다가 제가 철망이 이렇게 네모, 일자 네모난 철망을 이렇게 커튼처럼 접어서 거기다 색칠을 하고 그 위에다 틸란디시아를 이렇게 붙여놨죠. 그래서 제가 소위 말하는 미세먼지 프리, 틸란디시아가 미세먼지를 잘 잡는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그냥 제목을 붙여놨습니다. 미세먼지 프리 터널, 그러니까 틸란디시아 터널인데 초록색, 여기 보시면 일반 조명하고 초록색 조명을 넣어놨더니 되게 몽환적인 느낌이 듭니다. 이렇게 쫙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부 하는 소리는 보일러 들어가는 소리고요. 이렇게 보시면 천장에서 봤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 이렇게 조명이 켜진 상태에서 틸란디시아 느낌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여드리고 또 반대쪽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되게 분위기가 으스스 으스스한 느낌도 들고, 어, 어떻게 보면 혼자 가면 약간 무서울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두세 시서 가면 되게 분위기 좋은 터널 같은 느낌도 드는 그런 쪽이고, 제가 반대쪽으로 돌아가기 전에 틸란디시아를 붙여놨는데 이제 많이 커졌어요. 어마어마하게 커졌죠. 이렇게 기둥 전체가. 제가 얘는 지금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안 나는데, 음, 선이 되게 이뻐요. 자라는 선 자체가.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보면 두 번째 기둥에는 제가 몬스테라 안에다가 집어넣었는데 몬스테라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커졌죠. 이파리 하나가 거의 일 미터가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커튼이 높이가 한계가 있어서 지금 못 자라고 있고요. 고개를 숙인 상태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망에다가 넣어놓은 이유는, 이 넣어놨을 때 요 틈새로 순이 나와서 바깥쪽으로 자라는 걸 생각했는데 그러진 못하고요. 그냥 위로만 이렇게 계속 자라네요. 자라고, 요거는 제 느낌대로 됐어요. 이게 뭐냐면 몬스테라 이렇게 공중뿌리가 내려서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쭉 이게 지금 여기서 보면 여기 이렇게 해서 뿌리가 쭉 이 느낌이 좋아서 저는 이렇게 심었는데, 제가 생각한 대로 이렇게 뿌리가 내려와서 아주 재미난 장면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이제 가면 갈수록 뿌리가 더 굵어지고 더 힘차게 나오겠죠. 그리고 이쪽은 제가 철망을 이렇게 S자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S자로 휘었어요. 이렇게 휘어서 거기다가 오도라타도 심어 놓고, 그 옆에는 밑에는 소엽풍란을 붙여놔서 매년 꽃을 보고 있고, 이렇게 위쪽으로는 소엽풍란의 교배종이죠. 그래서 고토라는 품종하고 소엽풍란하고 다시 크로싱을 했더니 음, 이제 완전히 흰색의 꽃이 피었고요. 소엽보다는 꽃이 더 꽃이 크고 향도 좀 진하면서 좀 오래 가요. 한 달 이상 가는 것 같아요. 키도 보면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의 웬만한 반다 같은 느낌이 들죠. 아무래도 이런 반다 계통의 혈통이 들어가서 일반 이렇게 소엽은 똑같은 이 소엽하고 이쪽에 있는 이 품종 있죠. 교배종 네오피니아 팔카타하고 고토 크로싱한 거, 소엽하고 크로싱한 거하고 이렇게 비교해 보면 차이가 굉장히 크죠. 혈통 차이입니다. 소엽은 키가 한계가 있고 얘는 키가 반다처럼 계속 이렇게 크죠. 물론 소엽풍란의 그런 진짜 그 오묘한 느낌, 작고 깜찍한 느낌의 그런 향은 안 나지만 나름대로 등치가 있어서 자기만의 멋이 있고요. 또 이거는 더 커지면 꽃이 많이 달리죠. 여기 이쪽에 보이시면 꽃대, 꽃대 나왔던 거 보이시죠? 여러 대의 꽃대가 나오죠. 그리고 이쪽으로 다시 이제 반대로 제가 지나가 볼게요. 아까 들어왔을 때와 느낌하고 좀 틀리죠. 아까는 뭔가 좀 그 뭐라 그래요? 하여튼 오묘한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이었으면 이제는 바깥쪽으로 저기 빛이 <laughs> 보이는 바깥으로 나가는 그런 느낌이네요. 아, 이 터널을 그때 만들었을 때 좀 좁아서 그런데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정도 터널을 만들었으면 훨씬 더 매력적인 터널이 됐을 텐데 아쉽게도 장소가 협소해서 한 칠 미터 정도로 만들었더니 좀 너무 짧네요. 나름 그래도 뭐 분위기는 연출하는, 제가 원하는 분위기는 어느 정도 연출이 되고요. 여기 이렇게 틸란드시아 캔디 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친구는 다들 아시죠? 지민이 크리켓. 지금 네 시경인데 원래 얘가 한 여덟 시, 아홉 시 돼야지 향이 나는데 지금도 은은하게 이제 향이 나기 시작했어요. 어두워져서 빨리 좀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얘만의 향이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향이고요. 약간 상큼하면서도 시원하고 그런 향이 나죠. 그리고 이 꽃을 키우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거예요. 이 꽃은 꽃이 피면 잠에 잘 때, 주무실 때 침대로 데리고 들어가서 옆에 놓고 주무셔도 됩니다. 왜? 밤에만 향이 나고 그 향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아마 잠이 절로 절로 들으실 거예요. 제 목소리도 톤이 지금 잠자는 톤이죠. <laughs> 이렇게 펴 있고, 그 다음에 저희 연못으로 가서 연못도 제가 조명을 해놨는데 평소에 오시는 분들은 조명이 켜져 있는 연못은 보실 수가 없죠. 이렇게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조명이 이 낮의 느낌도 있는데 이 밤에 켰을 때 조명이 정말 오묘한 느낌이 들죠. 이렇게 위에서 연못을 바라보는 느낌이고요. 이 연못 만들 때 추억이 있네요. 요런 부분에 있는 파이프는 농장에 쓰던 것들이고, 나무만 제가 사고 벽돌도 그때 그냥 여기저기서 구하기도 하고 좀 사서 썼는데, 대리석은 이쪽에 있는 이런 대리석들은 아는 형님한테 가서 어 거의 거저 <laughs> 뺏, 뺏어 오다시피 했고, 그래서 벽돌 가져올 때 제가 일 톤 트럭을 가져갔는데요. 어, 그냥 주신다길래 욕심내고 이 톤을 싣고 오다가 김포시청 언덕길에서 차가 반이 기울어져서 거의 아, 굉장히 위험할 뻔했던 그런 추억이 있는 요 대리석입니다. 대리석. 보시는 분들이 저 대리석 얼마나 한다고 그럴 수 있지만 저희가 어려울 때, 좀 살림이 어려울 때였거든요. 그래서 어떻게든 만들고 싶어 갖고. 그리고 저기 보이는 게 저는 피라밋 형태로 만들었, 그 약간 오징어 느낌도 만들었는데 많은 분들이 해파리라고 그러네요. 이거 틸란드시아로 철망에 삼각형으로 접고 거기다가 틸란을 밑에 걸고 위에다 틸란디시아를 꽂았는데 좀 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지금 날씨가 추워지면서 색이 입혀져 갖고 붉은색으로 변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 되게 아주 멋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거 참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쪽에는 그때 반대편에서는 제가 폰팁이 이, 이, 지금 이 기둥이 전체에 이쪽은 인터라비아타가 붙어 있고요. 이렇게 뿌리가 저 밑에까지죠. 이렇게. 그리고 저 위쪽은 또 반대편은 폰팁이 펴 있고, 근데 인터라비아타가 이렇게 세월이 워낙 묵다 보니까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큰 대형 꽃이 여러 송이가 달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송이 달리고, 이쪽에 또 꽃몽오리가 올라오고 있고, 여기 또 꽃몽오리가 올라와서 내년 일월 초 중순까지는 꽃을 즐겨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높이 올라와갖고 계단을 내려가야 돼서 의자 밑으로 이렇게 보시면 이런 느낌이죠. 그리고 이쪽 연못의 반대편에서 느낌이고, 요거는 이게 선물 받았는데요. 조인폴리아 사장님이 여기 오시면서 선물을 주셔서 제가, 이게 약간 우엉인가? 하여튼 그런 과라 그랬던 것 같은데요. 이게 어, 처음에는 몇, 이파리 몇 개 없었는데 너무 빨리 자라서 그게 음, 연못에 뿌리를 다 뻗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시 이렇게 작은, 아, 더 이상 못 뽑게 하려고 이렇게 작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토분 있죠. 태국 구멍 토분에다 심어놔서 더 이상 뿌리는 못 나오는데 그래도 이렇게 왕성하게 자라서 잎이 떨어지면 우리 비단잉어하고 물고기들이 예, 밥이 되어주고요. 요렇게 보니까 이것도 되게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그리고 우와, 요거다. 이렇게 커졌다니. 지금 요 제가 만든 공중부양 어항으로 방금 가장 큰 비단잉어가 잠깐 들어가다 나가네요. 좀만 더 보여주지. 여기는 요렇게 지금 밤이 되니까 조용히 놀고 있고, 좀 전에 밥을 줘갖고 애들이 이제 얌전하네요. 이렇게 많이 커지다니.
이쪽 요 사자상도 추억이, 하, 추억이 있죠. 대리석으로 깎은 거를 만들려니 돈이 어, 천만 원, 이천만 원이 넘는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서 못하고 있다가 태국의 짜뚜짝이라는 시장 갔더니 어, 이 사자상을요 팔만 원에 팔더라고요. 무게는 한 이십오 킬로그램? 대리석으로 깎은 것처럼 보이지만 대리석으로 깎은 건 아니고요. 모래를 이용해서 틀을 해서 만들어서 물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이 사자상인데 이게, 음, 들어오는 <laughs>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었다는, 운반하고 뭐해서 한 이삼백만 원 들어간 것 같아요 그때. 그리고 여기다 세우는데도 무지무지 고생했고, 이게 참 그 당시에는 힘들었었는데 지나고 보니까 다 이게 추억거리가 되고, 저거 볼 때마다 그 생각이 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반대편으로 돌아가서 이쪽 측면 모습 보여드리고요. 이렇게 쭉 지금 계속 웅 소리는 보일러가 돌아가는 소리입니다. 돈 달라고, 돈 달라고, 전기료 나와요 라는 <laughs> 소리예요. 겨울이 이게 나쁘진 않은데 이놈의 전기료 때문에 이렇게 사자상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사자상에 제가 이런 틸라는 이렇게 세팅해 놓은 건 아니에요. 그냥 자기들이 막 자라서 이렇게. 이 고사리도 도대체 너는 어디서 왔니? 저는 이 고사리를 심은 적이 없습니다. 여기다 딴 걸 심어놨는데 고사리의 씨앗이 날라와서 이렇게 계속 자라네요. 너무 자라면 좀 잘라내고, 너무 자라면 잘라내고, 이렇게 하고, 제가 나는 그래서 한두 개는 소개시켜 드려야죠. 여기 보이는 요 카틀리아는 저도 처음 펴서 오늘 처음 보는 거예요. 이 친구는 이름이 어디 갔니? 제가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요. 이 친구는 이름표를 한번 찾아볼게요. 음, 카틀레아, 이게 뭐예요? 클라우드 더블유 해밀턴 빅이라는 품종이네요. 근데 색이, 어, 색이 굉장히 곱네요. 색이 너무 고와요. 근데 아쉽게도 핀지 오늘 막 펴갖고 향은 나지 않는데요. 색이 고와요. 이 지금 좀 어두운 조명이라서 그런데 색은 굉장히 곱습니다. 이게 후라시가 들어오나? 음, 동영상을 촬영하면서는 후라시가 안 들어오네요. 그리고 저쪽으로 가서 마지막으로 제가 엘이디 조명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는 쪽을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엘이디 조명으로 테스트를 하려고 했는데 아직 테스트는 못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일부 전체를 암실로 만들어 놓고 조명으로만 키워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요. 지금 이렇게 보조 등으로만 이렇게 키워서 키우고 있고요. 요 밑에는 지네발란을 토분하고 오키드발로 해서 이렇게 지네발란이 나름 되게, 이거 이 지네발란은 좀 길죠. 이렇게 마디가 좀 이렇게 길죠. 요거는 저희 제주도가 원산인 자생지인 지네발란이고요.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뿌리가 활착을 다 하면 내년에 판매할 수 있는 사이즈가 되고요. 그리고 이 반대편은 베트남산. 베트남산은 보면 이렇게 짧죠. 마디가 짧아요. 꽃은 거의 비슷하게 피는데 피고 있고, 이쪽은 뭘까요? 아, 얘는 제가 태국에서 갖고 온 친구인데요. 디스키디아 종류예요. 너무쿨라리아 드래곤 게이트라는 친구인데 번식이 되게 빠른데 그냥 농원에 있어서 몇 개 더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고요. 이쪽에는 제가 각종 테스트를 하는 이렇게 허접란을 이렇게 어항 같은 데 넣어놓고 물을 넣고 전혀 관리 안 했을 때 어느 정도 잘 자라는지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부작으로 키우는 거, 여기는 이렇게 사슴뿔란, 박쥐란이라고 그러죠. 그걸 해구에다 이렇게 만들어서 작품도 키우고 있고, 오도라타도 쭉 걸어놨고요. 응? 넌 누구니? 아, 지금 꽃대가 나왔죠. 소고 퍼프입니다. 소고 퍼품. 소고 퍼품이 제가 집에서 키우는데 그것도 꽃대가 지금 나와 있고, 아마 우리 구독자님, 그러니까 나나씨님들도 소고 퍼품 구하신 분들은 지금 다 이렇게 꽃대가 계절상 나오고 있을 거예요. 아주 덥게 키우신 분 아니면 나오시고 있고, 이쪽에는 또 프레오타리스 비매품이라고 그러죠. 이것도 테스트하는 거예요. 환경에 따라서 어떻게 자라는지. 프레오타리스도. 그리고 이쪽부터 쭉 키우고 있고, 어? 지난주에 방송에서 이쪽은 몽오리에서 별로 안 폈었는데 지금도 펴있네요. 카틀리아 트리선즈 또 이렇게 예쁘게 펴있는데, 이 색, 지금 보이는 요 색은 아닙니다. 실질적인 색은 요 색은 아니고요. 이게 지금 조명, 붉은 조명이 있으니까 노란색이 마치 이게 뭐라 해야 돼요? 이게 훨씬 더 색이 죽네요. 그러니까 그린색 톤인데 약간 연노랑에 연핑크처럼 보이는데 그러진 않고요. 네, 이렇게 오늘은 그냥 농원의 야경이라고 할 것은 없지만 이렇게 조명이 켜져 있는 농원을 날씨가 추워서 커튼을 일찍 닫은 관계로 이렇게 보여드리고, 아, 여기, 여기 그때 봄에 팔았, 재작년인가 판매했던 품종이죠. 바리게이트 무늬, 호접란 무늬종인데, 그렇죠. 얘는 꽃이 미니 타입입니다. 미니 타입. 미니 타입인데도 등치가 많이 커졌네요. 요거는 이제 뿌리가 뻗기 시작하네요. 요애는 팔레놉시스 스윗 메모리라고 저희가 예전에 예전에 판매했었어요. 이제 지금은 구하기 힘든데, 이게 원종은 아니지만, 음, 지금 일반적으로 알기로, 알고 있기로는, 문헌에도 나오고 알고 있기로는, 어, 이거는 교배종하고 이런 호접란 유향종에서는 가장 향이 진하다고 나와 있어서 저도 한번 맡아보려고요. 근데 지금 꽃대는 올라오고 있는데 아직 향은 전혀 제가 향을 맡아본 적 없습니다. 꽃을 직접 본 적이 없어서. 아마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서는 향을 벌써 맡아보신 분 있으실 거예요. 제가 처음에 덩치 큰 친구들은 판매를 하고 작은 아이들을 키우니까 미리 구매하셨던 분들은 향을 맡아보셨을 거예요. 만약에 혹시라도 Sweet Memory 향을 맡아보신 분이 계시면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저희 이웃난 농원의 커튼 친 모습 야경을 보여드렸고요. 이게 사람이 참 이게 세월을 모르고 세월이 언제 지났나 모르고 지나가는 게 있는데, 이렇게 제가 하나씩 하나씩 작품을 해놨던 친구들이 자라는 건 보면 세월이 참 빠르게 지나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들게 하고, 마지막으로 요거 보여드리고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세라토스타일리스를 이렇게 퐁퐁에다가 붙여서 제가 이렇게 편백나무를 부작하려고 만들어서 여기다가 문구 넣어놨죠. 난초는 깊은 숲속에 있어도 스스로 향기를 내뿜는다 라는 뜻이래요. 한자도 그런 뜻인데 이렇게 붙여놨더니 또 나름 느낌이 있네요. 날씨가 어제 조금 따뜻했었는데 오늘 또 어마어마하게 추워지죠. 저녁 때 십삼 도까지 떨어진다니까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추위 건강 조심하시고, 빙판, 빙판길, 지금 남부지방의 빙판길에서 교통사고가 많이 있다니까 운전 가능한 하면 운전하지 마시고, 어, 운전하실 일 있으면 정말 조심조심 조심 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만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많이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유튜브 알고리즘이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보신 분들은 꼭 좋아요 꼭, 꼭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